근데 엄지야, 너 혼나야겠다.
왜? <laughs> 그만두라고.
<laughs> 너 이렇게 입고 오면 어떡해. 너 대자연이 우스운 줄 아니?
<laughs>
진짜 그 추위 앞에서 거의 투모로우급 추위라고.
투모로우. 아, 더워.
더워?
응, 지금 더워.
아.
짜자잔.
<laughs> 너가 그린 거야? 진짜?
음,
아, 감사합니다. 이건 샀지?
네, 그렸어, 이거.
아, 거짓말 치지 마.
진짜요. 여러분, 그쵸? 여기 같이 그렸어, 팬분들이랑.
이건 얼마 주고 샀어?
<laughs>
아, 여러분들 엄지 철없는 거 보세요. 이렇게 입고 왔다니까요. 여러분들 이걸 입고 왔어요 지금. 해돋이 보러 가는데.
여러분, 눈은 안 보이죠? 여기, 이거 눈이에요, 여러분.
이게 해돋이 할 때 사람들 겁나 오죠.
올해는 해를 못 볼 것 같아서 지금 사람이 없네요.
그러면 우리는 아닌가 보다.
아니 엄지야, 만약에 오늘 지금 해 못 보잖아? 그럼 바로 비행기 타고 다른 나라 가자. <laughs> 저기 지금 안 되면 후딱 가서 보자.
오빠, 굴이 남자 정말 그렇게
아 진짜?
오, 내가 어제 기사 봤어.
그러면 오늘 석가찜 먹고 탑툰 24시간 달려야겠다. <laughs> 여러분들 탑툰 추천드립니다. 많이 먹어.
네.
여러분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이거 이거 지금 먹어도 되는 거예요, 여러분? 무엇에 먹어요? 초장 찍어 먹는 건가?
저기요. 잠시만요. 와보세요.
<laughs> 나 학창시절 버릇 나오네.
어떡해요? 와봐. 아.
엄지 사랑이 느껴진다. <laughs>
이거지.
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존나 어렵네요.
그걸 먹을 수 있어?
맛있다. 오, 맛있어.
어? 이제 맛이 알았어, 이 맛을.
진짜 엄지 너 1박 2일 합방했으면 너무 뿔났다.
안 보여? 왜?
<laughs> 엄지야 미안해. <laughs> 막걸리 좋아해 엄지야?
그런 거 없고 먹으면 먹고, 난 분위기 누구랑 먹느냐, 뭐 어디서 먹느냐.
아 진짜? 솔직히 지금 만약 차가 없었다 그럼 무한이잖아 이 감성이면. 맞지?
100%지.
차 버릴까? <laughs>
<laughs> 버리자. <laughs> 석화가 굴이야?
석가가 굴이잖아.
<laughs>
너 바보구나. 뭔지도 모르면서 아따 뭐 하면서 먹었어? <laughs> 아 근데 엄지야, 너 있어서 잘 못 먹는 거지.
응?
너 없었다 바로 이 그릇에다가 이거 다 때려넣고 비벼 먹었지. <laughs> 그 앞에서 막 와구와구 먹을 순 없잖아, 엄지야.
왜?
차 가는 거 봐봐.
나 별풍선 터진 줄 알았어.
요즘은 좀 그래도 여성분들은 좀 위험하지. 자연인 포스로 먹네. <laughs> 엄지 뭐 어디 바닷가 출신이야?
손가락에.
와, 옛날 어머님들 그 알지? 콩에서 콩 이렇게 볶아 먹는 것처럼.
오빠 혼자 갔다며. 그럼 호텔 간 거야, 호텔?
난 게스트하우스.
아, 그랬어.
좀 허름한 데 갔단 말이야.
응.
자다가 옆에 보면 그 벽에 그냥 도롱뇽들 돌아다니고 막 그래. 근데 그게 더 깨끗한 거야, 도롱뇽 있으면. 걔네가 벌레 잡아먹어주거든?
만약에 오빠 자다가 얼굴 빼꼼 떼어지면은.
그럼 바로 모닝키스 갈겨버리지. <laughs> 요 녀석.
나 그거 봤어, 오빠. 오빠 요번에 뭐 군산 여행 갔을 때 공원에 아침 산책하는데 오빠.
어. 아.
카메라 세워놓고.
<laughs>
여러분 보셨죠?
그걸 봤어?
<laughs> 여러분 보셨죠?
아, 창피하네. 아. 맥힘이 해리포터의 쥐로 변신하는 사람 닮은? 혼날래요?
우와, 사람들 많다.
아니, 잠시.
조심야.
아, 엄지 방금 거의 초선 포스였다. <laughs> 와, 삼국지 초선 포스 여러분. 그 손 하니까 그냥 장풍 쏘듯이 차가 안 오는데? 엄지야? 이쁘다 그래도. 맞죠 여러분들? 여기 하트 있다. <laughs> 이따 엄지한테 인생 지울 수 없는 치욕 남겨야겠다. 여기서 사진 찍어가지고. 저기 달도 있는데? 저건 좀 무엇이냐? 저 이티요 뭐여? 저거 달 속에 있는 사람. 달이 하나만 있어서 아쉽네. 달은 두 개 있어야지. 달달이. 근데 난 진짜 뿌듯하다. 어떤 사람들은 이러겠지? 저 오메킴 저 붕신 새끼 해 뜨는 걸 서해에서 보고 있네 키키 하겠지? But beauty! 서해에는 방송하는 사람들이 없어서 방송이 터질 일이 없지. 해 10분 늦게 뜨더라도 이게 맞는 거지 결론적으로. 역사가 나를 평가할 것이다. 역사가 나를 평가할 것이야. 많이 흔들어 본 것 같다고요? 아, 예, 뭐 어제도. <laughs> 드립.
와, 저 배도 보고 싶다.
네.
못 보겠지? 너 너무 좋아, 오빠.
나중에 우리 집 와.
오빠지?
어.
왜?
우리 집에 배 있어.
배?
어. 엄지야.
응?
구라야.
아, 뭐야. 시집 갈 뻔했네.
눈 와요, 여러분. 눈 보여요? 여기? 눈 내리는 거 보여요? 엄지야, 일로 와봐. 이렇게 하잖아?
응.
드라마야, 바로. 눈의 꽃.
<laughs> 너 나랑 잘래?
<laughs>
밥 먹을래?
밥 먹을래? 나랑 잘래?
잘래?
아니, 거기서 나온 대사야. 거기서 대사야.
진짜야?
엄지야. 여러분, 우리 사진 찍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오케이.
오케이.
아, 뭘 자꾸 갈겨. 그냥 줄 세워놓고 권총으로 갈겨버릴라, 이 새끼들. <laughs> 자꾸 뭘 갈기라는 거야. 엄지가 닮아지고 있다.
어? 우와, 오빠. 거의 잘 나온다.
<laughs> 귀여워, 엄지.
오빠 감기 걸리면 안 된다. 알았어?
내가 걸리면 어떻게 되는데?
걸리면 아프지.
걸리면 간호해주자.
<laughs>
너 뭐 유술 배웠니?
무슨 뭐야?
그 중국 무술 있거든? 흘리는 거. 너 내가 뭐 질문하면 다 흘려버리네. <laughs> 웃으면서. 아니, 기상청에서 48분에 떴다 했는데 지금 뭐 자꾸 떴다고 해. 너가 뭐 제우스니? 어떻게 다 알아? 어? 잠깐만, 엄지야. 오늘 좆되겠는데? 바로 여긴데 여러분, 바로 옆에까지 왔어요. 아, 근데 좀 기다려보자고. 너네 왜 이렇게 급해? 48분이 원래 뜨는 시간이라. 어? 47분이네.
헐.
<laughs> 최근 형은 그거 봤어요?
헐.
해봤어요? 거긴 눈 오고 목 돌아갔다고? <laughs> 해돋이 동쪽만 가는 거 떴다고요? 뉴스?
헐.
<laughs> 역사가 저를 기억할 것입니다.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? 오늘은 그냥 엄지랑 여행 왔다 간 걸로 할게요. 촉촉이 나중에 유튜브에 올릴 때 편집해서 해 뜨는 거 올려라. <laughs> 촉촉아, 우리 해 본 거다잉. 유튜브 친구들한테는 속이자잉.